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다 찾으셨죠? 다 찾았죠? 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자, 그날에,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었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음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 결실을 하였.
다같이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귀 있는 자는 뭐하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여러분 귀 있어요? 귀 있어요? 네, 귀 다 있죠? 네, 그러면은 들어야 되죠, 그죠? 들어야 되죠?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어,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듣고, 어, 또 우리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듣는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은요, 귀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귀가 없는 사람. 어떤 귀가 없을까요? 이 귀는 다 있죠. 이 귀는 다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딱 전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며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이 다 귀 있는 자들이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고 또 여러분의 삶에 실천하여서 열매 맺는 사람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참 많이 추웠는데 그죠? 네, 그래도 여러분 이 자리에 와서 너무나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역사를 공부하면은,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에, 이 토인비라고 하는 사람을 한 번쯤은 들어보실 거예요. 토인비, 토인비. 무슨 토인이냐? 에, 그건 아니고 아놀드 토인비라고 하는, 어, 그런 역사학자인데, 어, 이 사람이, 어, 창조적 소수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 창조적 소수. 창조적 소수. 어, 그게 뭐냐면은 뭐 creative minority 뭐 그런 건데, 문명의 시작과 멸망은 바로 이 창조적 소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 문명이 일어나는 것은 이 창조적 소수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고, 한 문명이 종말을 고하는 것은 이 창조적 소수가 없을 때에 종말을 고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사를 보면요, 어, 어떤 사람이 창조적 소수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사람일까? 아마도 우리 역사에서, 아, 물론 이게 긍정적인 것이냐 부정적인 것이냐는 의견이 엇갈리기도 하지만 아마도 어, 태조 이성계와 그의 자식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태조 이성계와 그의 자녀들, 그리고 그의 어, 손주들. 자, 태조 이성계, 그의 자식이 누구였어요? 대표적으로 그의 아들, 예, 태종 이방원 있죠. 또 그의 아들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어요? 세종, 네, 세종 이도 그 있죠. 예. 근데 이 가족이, 이 가문이 어쩌면 창조적 소수로서 우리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사람들이 아닐까 싶어요. 자, 특별히 세종대왕은요, 세종대왕이 통치할 당시에는 이 조선이 앞으로 나가느냐 아니면 뒤로 물러나느냐 멈추느냐의 기로에 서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세종대왕이 나라를 다스릴 당시에도 아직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나는 조선의 백성이 아니라 나는 고려의 백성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고려는 이미 망했지만, 고려는 망했지만 나는 아직도 고려에 충성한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세종대왕이 정치를 잘 하지 못했더라면 사람들은 겉봐라, 이 조선이라는 나라도 똑같다, 쓸모없다 하면서 우리 다시 고려로 돌아가자 그랬을 거예요. 그 당시에도 고려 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세종대왕이 정치를 잘했어요, 못했어요? 정치를 무지 잘했죠, 그죠? 아마 이 한반도에서 정치를 가장 잘한 임금이 아닐까 싶어요. 세종대왕이 정치를 무지 잘했어요. 그래서 조선의 기틀을 탈탈 닦았는데 이 이후로 고려로 돌아가자는 말이 쏙 사라졌어요. 왜? 이 세종대왕이 통치를 너무 잘해가지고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고려에 비하면은 훨씬 탁월한 나라다 하는 것을 증명해낸 거예요. 고려는 왕 중심의 나라고 이 조선의 나라는 바로 왕과 신하들이 함께 의논하고 회의하면서 이끌어가는 그런 나라였는데 바로 세종대왕이 이런 정치를 너무 잘했던 거예요. 맨날 신하들을 소집해가지고 회의하고 맨날 신하들한테 일 맡기고 일 시키고 너무 잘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훨씬 더 탁월한 나라구나, 더 진보한 나라구나 깨닫고 이제는 고려로 돌아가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반면에 우리 역사에도 흑역사가 있습니다. 흑역사. 어떤 흑역사가 있냐? 십구 세기에 서양 열강들이 막 이제 아시아로 진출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럴 때에 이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은요, 문명이 존속할 것인가 아니면 사라질 것인가 하는 아주 그런 기로에 놓였었어요. 이때 우리나라를 이끌었던 사람이 누굴까요? 그 유명한 흥선대원군 이하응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이하응이라는 사람은요, 신미양요 때 미국하고 한번 붙었어. 미국의 무역선이 왔는데요, 한번 붙었어. 이겼을까 졌을까?
이겼을까 졌을까? 이겼어요. 미국한테 이겼다니까 우리가. 그래가지고요, 우와, 우리가 이 양놈들한테 이겼다 그래가지고요, 온 곳곳마다요 척화비를 세우고요, 더 이상 우리 외놈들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러면서 문을 꽉 걸어 잠갔어요. 우리는 싸우면 돼. 싸우면 이길 수 있어. 때문에 우리나라의 근대화가 한 세기 늦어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일본은 달랐어요. 일본도요, 우리하고 똑같이 서양 열강의 그런 위협 아래 놓였는데, 그때 일본은요 미국하고 붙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깨졌어요. 그래서 미국하고 아주 굴욕적인 조약을 맺었어요. 자, 그때 일본에는 누가 있었냐면은 사카모토 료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카모토 료마. 일본에서 아주 그냥 랭킹 삼 위 안에 드는 구국 영웅이에요, 이 사람은. 일본 사람들이 늘 회자하는 사람이 바로 사카모토 료마인데, 자, 이 사람은요 미국의 군함을 보고 매료됐어요. 우와, 이게 뭐야? 우리도 따라가야 되겠다. 우리도 닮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요, 일본이 변화해야 되겠다는 확신이 들어가지고요, 이 사카모토 료마가 어떤 일이 됐냐면 일본의 막부를 무너뜨렸어요. 일본의 막부가 어느 막부가 있었냐면은 그 유명한 도쿠가와 막부. 여러분 아시죠? 임진왜란 이후에 이제 도쿠가, 도쿠가와 막부가 세워져가지고 몇백 년을 지금 지속하고 있었는데, 이 사카모토 료마가요, 도쿠가와 막부를 무너뜨리고 권력을 천황에게 다시 줬어요. 천황폐하, 당신이 다스리십시오. 권력을 천황폐하한테 딱 줬어. 그리고요, 일본을 혁명적으로 막 바꿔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본이 근대화에 성공을 했는데 이걸 뭐라 불러요? 명치유신이라고 불러요. 메이지 유신. 자, 똑같은 시기에 우리나라는 문을 꼭꼭 걸어 잠갔고 일본은 문을 활짝 열어서 개방을 해서 근대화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일본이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서구 강대국들하고 맞짱 뜨는 나라가 됐어요. 여러분 아시죠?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때 미국하고 뭘로 붙었어요? 항공모함으로 싸웠어. 여러분, 우리나라가 소 달구지 끌고 다닐 때에 일본은 항공모함을 끌고 다녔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일본에는 창조적 소수가 권력을 잡아서 근대화를 이끌어 나갔고, 우리는 수구적 소수가 <laughs> 권력을 잡고, 수구적 다수가 권력을 잡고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갔을 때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위기의 상황에서 창조적 소수가 있느냐, 그 한 사람이 있느냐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근데 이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 운동을 일으키실 때도 똑같은 원리를 사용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외쳤던 복음의 메시지가 뭐였냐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외치셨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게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의 핵심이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뭐가 왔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갖고 와셨어요. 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왕이 있겠죠? 왕이 있겠죠? 그 왕이 이 땅에 오면 하나님 나라가 위에 그대로 있어요? 이 땅에 내려와요? 내려오죠. 그죠? 그래, 그래요? 안 그래요? 만약에 미국 대사관만 생각해 보세요. 미국 대사관에 우리가 함부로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죠. 왜 못 들어가요? 그 미국 대사관은 우리 영토지만 우리 땅이지만 거기는 미국의 대통령이 통치하는 곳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준단 말이에요. 함부로 우리 못 들어가요. 자, 하나님 나라의 임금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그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 이 땅은 뭐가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땅이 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 나라를 갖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뭐 하시냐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갔어요. 먼저는 예수님 혼자만 하나님 나라야. 예수님 혼자만 하나님 나라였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너희들 나 따라와. 그랬을 때 얘네들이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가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씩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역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하신 일이 바로 이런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확장이 됐냐면 한꺼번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변화되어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 확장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방법은 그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요즘 이제 걱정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우리나라 공교육이 혹시라도 미국 공교육 따라갈까 봐 되게 걱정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친척분이 이제 미국에 사시는데 이 미국에 사시는 분이 그런 얘기해요. 미국에서 공립학교를 보낸다는 것은 거의 교육을 포기한 거라고. 여러분, 미국의 공립학교 뭐 이제 텔레비전을 통해서